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역가왕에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여기 김해 진영 단감축제까지 달려온 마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머니, 아버님들 비가 많이 오는데 이렇게 자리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괜찮으세요? 뒤에까지 잘 들리세요? 아, 정말 너무나도 정말 대단하신 게 비가 이렇게 오면 아유, 뭔 가수야, 그냥 집에 가서 그냥 방에 뜨끈하게 지져야지 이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진짜 김해 분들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쏟아서. 마이진 보러 왔어요? 와, 감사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키가 좀 크죠? 이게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무리 그 제가 현역가왕에 이렇게 있어도 키가 굉장히 작구나 쟤는. 근데 제가 백팔십이 좀 안 돼요. 근데 그걸 아무도 몰라서 너무나 아쉬워서 언, 언제 어디서 어느 지역에서든 저를 불러주시면 갑니다. 제가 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laughs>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께서 많은 한꺼번에 말씀을 하시면 제가 잘 못 알아듣습니다. <laughs> 네. 김해 진짜, 네. 김해 진영 단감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이 제사십 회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오늘 개막식에 또 이렇게 비까지 내려준다는 거는 나쁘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요. 정말 이 비도 우리 김해 진영 단감축제를 축하하기 위해서 내리는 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비가 오면 더 사람이 운치가 있고 센치해지거든요. 그래서 함께, 어, 오늘 이 자리에서 열심히 즐겨주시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즐겨주실 준비 되셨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한 곡 더 전해드릴 텐데 우선은 제 노래를 한 곡 더 전해드리고 박수가 많이 나오면 노래 한 곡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몽당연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